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soop에서 방송 중인 치비라고 합니다. 이렇게 따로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다름 아닌 치동부의 썸네일러분을 구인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럼 빠르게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썸네일 분야와 일러스트 분야, 이렇게 해서 총 2개의 분야를 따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썸네일 분야는 주 1회에서 2회의 썸네일 작업과 유튜브 영상 소스를 작업하게 될 예정입니다. 일러스트 분야는 생방송과 유튜브에 쓰일 다양한 일러스트와 영상툰 작업이 가능하신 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일러스트 분야는 완성도가 높은 일러스트부터 하찮고 귀여운 일러스트까지 다양한 그림체를 선호하고 있기에 편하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분야를 나누어 놓긴 했지만 크게 상관없이 자신 있으신 분야로 편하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개 분야 모두 가능하신 분들은 썸네일 분야로 신청 후 마지막 질문에 체크박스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대 조건입니다. 첫 번째, 빠른 속도로 낙서컬 그림이 가능하신 분. 두 번째, 두 개의 분야 모두 가능하신 분. 세 번째로는 단발 캐릭터의 포트폴리오가 있으신 분. 이렇게 세 가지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모집 기간은 최소 2월 28일까지이며 신청 인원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방법입니다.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구글 폼을 이용해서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설명이 끝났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른 시일 내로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쿠키 있어요. 갑니다. 가보자고요. <laughs> 이렇게 세 가지 조건에 8일까지이며 신청, 미치겠어요. 8일이면, 마이크 터졌다. 모집기간은 최소 2월 28일이며, 모집기간은, 쉬고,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마지막으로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 방법 또는 영상 설명란에 구글, 설명란에, 영상 설명란에, 영상 설명란에. 끝났다. <laughs>